우리 14장 6절을 다 같이 다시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 그래서 오늘 제가 이 길에 대해서 예수님이 길이다, 길이시다. 또 두 번째는 예수님께서 진리시다. 예, 세 번째는 예수님께서 생명이시다. 를 중심으로 우리가 함께 말씀을 상고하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께로 가는 길이다, 나는 길이다 그러셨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내가 곧 길이다 하는 이 말씀은 I am the way. 오직 이 길밖에 없다. 하나님 아버지께로 가는 길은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만이 갈 수 있다. 그런데 이 세상 사는 사람들은 보면은 뭐 하나님께로 가는 길이 뭐 여러 길이 있다고 생각해요. 여러 길이 있다고 생각해요. 뭐 꼭 뭐 예수님만 통해서 가야 되나? 불교도 있고 뭐 유교도 있고 전부 뭐 하나님께로 가는 길이 뭐 자기 나름대로 그냥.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I am the way. 영어로는 I am a way. 길이 많은데 그 중에 한 길이 나다. 이게 아니라 I am only way. I am the only way. 나밖에 없다. 다른 길은 없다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해요, 하나님. 주님, 정말 하나님 아버지께 갈 수 있는 the only way, the only 유일하신 그 길 되신 주님이 오셔서 우리 그 길 주님을 통해서 하나님께 갈 수 있다고 하는 거. 얼마나 감사해요. 주님께서 분명하게 내가 곧 길이다. 내가 유일한 오직 하나님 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 주님이시다. 주님께서 뭐 인간들은 여러 가지 뭐 길이 있다고 그래요. 길이 있다고 그래요.
무슨 무엇든지 간에 지성이면 감천이라고 자기 마음만 그냥 진실되게 진지하게 막 해서 뭐 하나님이 됐든 예수님이 됐든 하나님 아니고 예수님이 됐든 뭐 석가가 됐든 공자가 됐든 간에 자기 마음에 달린 거야. 자기 마음만 신실하게만 뭐 공자를 신실하게 믿으면 그게 되는 거지. 꼭 예수님만 이렇게 생각 안 해요. 예. 자기 마음만 성심, 막 지성으로 뭐든지 믿으면 된다 이거야. 그런 사람 많아요. 그렇죠? 그런 사람 많아요. 꼭 예수님 믿어야 되느냐? 예수님 안 믿는 사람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 그렇게 묻는 사람들도 많아. 그래서 내가 그런 사람 보고 그러죠. 당신 마음에 그래 달린 게 아니에요. 구원은. 하나님 나라 가는 길은 당신이 그렇게 마음이 달린 거 아니에요. 자, 여기 내 당신한테 독약이 있는데 독약 이거 먹으면 죽어요. 안 죽어. 절대 안 죽어. 마음을 그냥 아무리 그냥 지성 뭐 감청 뭐 하더라도 독약 한번 먹어봐야 죽지. 당신 마음에 달린 게 아니라니까. 독약에 달렸다니까. 예. 당신 뭐 지성이면 감천이라고? 당신 마음에 따라서 뭐 천국 가고 하는 게 아니에요. 천국 가는 길은 예수님밖에 없어요. 이 예수님 통해서만 하나님 아버지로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아멘. 얼마나 감사해요. 또 아멘 하는 사람은 뭐예요? 이때는 다 아멘 해야 돼. 아멘! <laughs> 제가 어느 그 부흥회 집회를 참석을 했는데 아마 그 교회는 이 아멘을 잘 안 하는 교회. 아멘. 그래서 부흥사가 막 축복합니다 한데도 뭐 아멘은 별로 없어. 몇 번을 했는데도 별로 아멘 하는 사람 한 서너 명 있으니까 아, 그 부흥사 머리 잘 돌아가더라고. 예. 다음에는 아멘 하는 사람만 복 받기 바랍니다. <laughs> 그러니까 전부 다 아멘. <laughs> 아멘 하는 사람만 복 받으세요. 이러니까 전부 다 아멘. 또 복음 받고 싶어가지고 또 그러시더라고요. 예. 아멘은 그 말씀하신 그대로 이루어지리라. 이게 이 뜻이거든요. 말씀하신 그대로. 예수님께서 길이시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로 갈 수 있다는 그 예수님의 그 말씀, 우리는 그 말씀 그대로 믿습니다. 이런 뜻이에요. 그 말씀 그대로 믿습니다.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멘 하는 거예요. 아멘. 그대로, 그 말씀 그대로 이루어지다.
그 다음 두 번째는 예수님께서 나는 진리라 그랬어요. 나는 진리라. 여러분, 진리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진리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진리가 뭐라고 생각해요? 진리를 따라서 살자. 뭐 우리는 진리를 추구하면서 살아야 된다. 뭐 진리를 찾아서 뭐 이래가 뭐 그러놓고 가는데, 당신 진리가 뭐예요 도대체? 진리가 뭔데 진리를 찾아가는지, 뭐 진리를 따라서 하는지, 그 진리를 알아야 될 거 아니냐. 진리가 뭐냐, 진리가 뭐냐. 사람들은 뭐 일반적으로 그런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 진리, 이거 전부 자기 주관적이야. 내가 옳으면 그건 진리고 내가 틀리면 진리가 아니야. 다른 사람이 옳다 그러든 뭐든 관계없어. 자기가 옳은 게 진리야. 그건 뭐 완전히 그냥, 완전히 이기주의, 자기 생각이 옳다는 그런 사람들이 이제 그 뭐 진리, 자기가 옳은 거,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는 그 진리라고 생각해. 다른 사람이 뭐 어떻게 얘기하든지, 아, 나는 그게 진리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어리석은 사람도 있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 진리라고 우리가 얘기할 때 그 진리는 첫째는 옳아야 되고 진실된 팩트, 사실이어야 된다. 옳고 거짓이 없는 진실된 팩트, 사실. 그게 진리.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진리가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의 그 옳고 그름을 누가 이렇게 판단해 줍니까? 막 두 사람이 뭐 내가 옳다, 네가 옳다, 내 말이 옳다, 네가 거짓이다. 이거 막 아무리 싸워도 나중에 그걸 판결을 내주는 데가 어디냐면 법정에 가야 돼. 판사가 당신 틀렸어. <laughs> 예, 당신이 옳아 하고 이제 법정에서의, 왜냐하면은 판사가 보고 공정하게 객관적으로 당신이 옳다고 그렇게 이제 판결을 해주는 게 이제 법정이죠. 그래서 거기서 옳은 게 뭐 세상 법은 또 이상한 데도 있지만은 우리가 보통 법정이라 하면은 우리의 옳고 그름을 분명하게 판단해주고 판결해주는 데가 이 법정이다.
그래서 우리가 이 진리는 영원히 변하지 않고 있는 사실, 영원히 변하지 않고 있는 사실. 이것이 바로 이 진리다. 근데 참 나는 너무 이 말씀을 이렇게 생각하면서 감사한 게, 뭐 사람들은 이게 진리다, 뭐 진리가 정의에 뭐 어떤 내리고 그러고 뭐 얘기하더라도 예수님께서 내가 곧 진리다. 그래서 주님께서 아, 주님이 진리시구나. 더 이상 진리가 무엇인가에 대한 답은 끝났어요. 예수님이 진리시다. 진리이신 주님이 이 세상에 오셨고 우리는 그 진리를 보았고 그 진리 되시는 우리 주님을 믿고 있다는 거. 뭐 잘 내가 설명도 못하고 이해도 뭐 어떻게 뭐 논리적으로 하지만 그래도 나는 진리이신 주님 내가 만났어. 또 진리를 알고 살 수 있는, 진리 안에 살 수 있는 복된 내가 됐다 하는 사실을 우리가 생각할 때 얼마나 참 하나님 앞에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이 진리의 반대가 이 거짓이죠. 거짓, 진리, 거짓. 그래서 우리가 이 거짓, 근데 이 사람들은 보면은 막 거짓을 갖다가 막 진리라고 믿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 거짓을 막 진리로 믿는, 거짓을 갖다 진리로 믿고 속고 사는 사람들이 많다니까요. 처음부터 아담하고 하와도 속았어. 하나님께서 내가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과 따먹으면 죽는다. 동산에 있는 선악과 따먹으면 반드시 죽으리라 말씀했는데 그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마귀가 와가지고 왜곡되게 절대 안 죽는다. 절대 너 안 죽는다. 도리어 네가 선악과를 따먹으면 하나님처럼 되는 걸 하나님이 아시니까 따먹지 말라고 그런다. 이렇게 속인 거예요. 그런데 하와가 누구 말을 들었어요? 마귀 말 듣고 선악과 따먹었어요. 자, 선악과 따먹었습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됐어요? 진짜 하나님 됐어요? 하와가 하나님 됐어요? 아담이 하나님 됐어요? 예. 그게 거짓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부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되게 하나님 말씀을 무시하고 만드는 것이 바로 거짓. 바로 거짓의 장본인이 마귀.
그래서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말씀을 믿지 않는 유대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한번 요한복음 8장에 있는 말씀, 8장 44절에 있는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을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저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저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습니다. 전부 이 마귀에게 다 속아 넘어가는 거야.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고 예수님 진리신 예수님의 말씀을 믿지 않고 전부 이 마귀의 말 듣고 마귀 거짓말 듣고 마귀가 이 거짓말을 얼마나 사람들로 진실인 것처럼 진리인 것처럼 믿게 만드는 이 거짓말장이 마귀에 쏘가서 다 마귀 새끼죠. 마귀 새끼 여기 보면 마귀 새끼죠. 거짓 아비로 살아간다 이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마음에 혹시라도 성경 말씀 읽고 또 설교 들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려고 하는 생각이 들면, 아, 내가 지금 거짓한테 속고 있다. 마귀가, 아, 너 <laughs> 하와한테 하듯이 너 그 말 믿지 마. 그 말 듣지 마. 그렇게 속삭인 거짓말하는 마귀에게 쏘아 넘어가는 거야. 쏘아 넘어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 마귀에 쏘아 넘어가서 하나님 말씀 자꾸 거절하고 의심하고 부인하고 하면 결과는 마귀 거짓에 넘어가가지고 어떻게 돼요? 마귀의 목적이 죽이고 멸망시키는 게 목적인데 결국은 죽이도록 멸망하도록 만드는 마귀의 거짓에 쏘고 넘어간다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 다른 거는 몰라요. 예수님 하신 말씀 부인하려고 그러고, 아, 그걸 어떻게 믿어? 뭐 마귀가 종알종알 거짓말하는 거야. 싹 마귀야, 너 거짓말쟁이 내가 알아. 예수님 말씀이 진리시고 예수님이 진리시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말씀에 굳게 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이 마귀 거짓에 세상은 전부 이 마귀 거짓이 다 넘어가고 있잖아요. 다 쏘아 넘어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마귀의 거짓에 속아서 다 예수님 부인하고 뭐 자기가 제일 자기가 뭐 자기 생각하는 게 다 진리인 것처럼 그렇게 교만하게 사는 그런 사람들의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얼마나 좀 주님 앞에 감사한지. 예, 그 다음 우리가 마지막으로 우리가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길 나는 생명이다. 그랬어요. 생명. 나는 생명이다. 우리가 이 생명이라고 얘기할 때 생명에 대해서 우리의 이해는 그렇습니다. 예, 우리가 생명이라고 할 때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그게 우리가 아는 생명이에요. 그렇죠? 아, 우리가 생명이라는 거는 그래서 이제 이 생명은 죽는 걸로 끝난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보이는 현실이고 생명은 어머니 뱃속에서 태어나서부터 살다가 죽음으로 끝나는 게 이게 이제 우리가 가진 생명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더 이상 생명은 없다 이렇게 생각. 어저께도 제가 아는 어떤 분이 그 장례식에 그 토요일 오전에 참석하고 좀 기도 부탁을 해서 제가 기도하고 장례식 기도하고 이렇게 돌아왔는데, 예, 기도할 때 제가 그랬어요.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이 소망은 영원한 생명의 영생의 소망을 주신 것 감사합니다. 약속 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 인생은 결코 죽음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우리는 죽는 걸로 끝나는 인생이 아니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나는 생명이다 라고 말씀하셨을 때 이 생명은 영원히 사는 하나님의 생명, 예수님의 생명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영원히 산다는 게 이해가 잘 안 가지만 믿으시라고, 믿으시라고. 우리는 영원히 사는 누구와? 예수님과 함께 영원히 사는. 죽음은 우리에게만 있는 거예요. 인간에게만 죽음이 있고 이 세상의 피조물에게만 죽음이 있는 거지. 여러분들 예수님에게 죽음이 있어요? 하나님에게 죽음이 있어요? 없어요. 하나님에게는 죽음이라는 게 없어. 예수님에게는 예수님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받을 모든 죄의 값을 받기 위해서 생명을, 주님의 생명을 들여서 값을 지불하고 죽었지만 예수님은 그 죽음에 눌려 있을 뿐이 아니세요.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셨다는 거야. 네, 부활하셨다. 그래서 우리에게 보여주셔서 예수님의 생명은 끝나는 거야. 죽음에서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고 살아나시는, 부활하시는 영원한 생명이 바로 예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나는 생명이라는 거예요. 예수님, 나는 생명. 영원한 생명. 여러분들, 예수님 믿는 자는 영원히 영원히 살 것입니다.
네.
영원히 살. 우리가 뭐 이 세상에서 우리가 육신적으로 죽을 시간이 있겠죠. 죽을 시간이. 그러나 우리는 그 죽음에 있는 게 아니라 우리는 주님처럼 부활하셔서 주님과 함께 영원히 영원히 주님과 함께 사는 그러한 생명을 가지고 있는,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있는 우리들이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나는 곧 생명, 내가 곧 생명이다. 예수님의 영원한 생명, 그 생명을 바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주님의 생명. 우리 한번 요한 1서에 있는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요한 1서 1장 1절과 2절에 있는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시작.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주목하고 우리 손으로 만진 바라. 2절. 이 생명이 나타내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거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내신 바 된 자니라. 여러분들 생명이라고 그러면은 뭐 어떻게 이 주님 하나님께서 우리의 말씀, 이 생명이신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그래서 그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봤어. 손으로 만져봤고, 이거 1절에, 1절에.
1절에.
요한일서 1장 1절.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봤고 주목하고 우리 손으로 직접 만져본 이 영원한 생명, 바로 예수님이 생명이시라는 사실을 이 사도 요한이 증거해 주셨다는 것이죠.
또 요한일서 우리가 요한일서 5장 11절 12절에 있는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다 같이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이 생명. 여러분들 이 생명 가지고 계세요? 아멘. 이 생명을 내가 가지고 어떻게 아느냐? 예수님이 내 안에 있으니까. 예수님 안에 생명, 영원한 생명이 있고 그 아들, 예수님을 믿는 자는 그 안에 있는 생명, 예수님 안에 있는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가지게 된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의 증거는 이것이 하나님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 너희들이 죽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영원히 영원히 사는 존재다. 그 영원한 생명이 바로 하나님이 보내시는 아들 안에 있다. 이 아들을 영접하는 사람, 믿는 사람은 생명이 있고 이 아들을 영접하지 않고 믿지 않고 거절하는 사람에게는 이 영원한 생명이 없다. 이거 안 믿는 사람은요, 그 후에 나오지만은 하나님을 거짓말장이라는 거예요. 거짓말장이야. 나 당신 하나님 자꾸 그 영생이 예수님 안에 있고 예수님 믿는 사람은 영생이 있고 없는 사람은 없다. 나 그거 못 믿겠다고. 당신 거짓말 하는 거야. 이렇게 하는 거 똑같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하나님을 거짓말장이로 만들지 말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믿어야 돼요. 하나님 말씀 믿어야 돼요. 하나님은 거짓말장이다. 안 믿어. 나는 거짓말장, 거짓말하는 거 안 믿어. 이런 사람 세상에 꽉 차 있잖아요. 그렇지만 우리는 하나님, 저는 하나님 말씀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 믿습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 그대로 믿습니다. 네. 이런 복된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가 영어로 Jesus said, I am the way, the truth, and the life. No one comes to my Father except through me. 예수님 외에는. 예수님께서 I am the way. I am only way. 예수님만이 only way. I am the truth. 예수님만이 the only truth, 진리시고 I am the life. 예수님만이 유일한 생명이시고 이 예수님을 믿는 여러분과 저에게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